안녕하십니까. 다우니 선한 목자 김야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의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 오늘 이 읽은 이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부활체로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예, 계시던, 음, 계시면서 어, 그러던 어느 날 예, 한 자리에 모인 열한 제자들에게 너희는 얼마 안 가서 내가 전에 말한 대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성령으로 세례, 성령 세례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령 세례를 말하기 전에 성령의 내주, 성령의 충만함을 아주 간단하게 먼저 어, 소개하겠습니다. 성령의 내주, 이 성령의 내주란 것은 우리가 성령의 도움으로 예수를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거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영어로는 indwelling, 즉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하는 순간에 단번에 일어나는 영원한 성령의 거주 역사입니다.
그 다음 이 성령 충만이란 뭔가? 성령 충만이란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의 심령 전체를 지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의 마음속에 왕자 자리에 우리 자아를 대신에 성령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자의 왕자에 앉아있는 것을 말하고, 전적으로 그 성령님께 복종하는 삶을 말합니다. 예, 그 결과로서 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달리는 상태를 성령 충만이라고 말합니다. 이 성령 충만을 위해서는 우리의 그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령님도 인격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결단할 때 같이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성령이 내주하는 자들에게만 임합니다. 이 성령 충만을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두 가지는 다음에 시간이 있을 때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성령 세례는 무엇인가? 아, 이것이 우리 요즘 지금 교계에서도 아주 핫 이슈가 되는 문제인데요. 에, 이것에 대해서는 많은 그 신학자들 사이에 혹 각 교단마다 주장한 것이 저마다 견해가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오순절 계통의 그 은사주의 교단들이나 그 신학자들은 예수 믿고 나서 다시 하늘에서 임하는 능력의 세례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복적으로 부어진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의 상징으로 방언 은사를 표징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 오순절파 그 교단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라는 이 오늘 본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이미 중생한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명령하셨다고 주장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열한 제자들은 이미 구원을 받았고 성령의 내주가 있었고 성령의 세례는 중성 회심 이후에 오는 또 다른 성령 받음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개혁주의, 장로교 계통에서는 이런 가르침과 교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교단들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 근거를 해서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는 이 말씀에 근거를 해서 성경은 죄인이 구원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는 일 그 자체가 성령의 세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모두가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다. 더 이상 성령 세례, 성령 받음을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견해를 주장합니다. 또 하나의 주장은 이 성령 세례를 두 가지로 해석하는 견해입니다. 즉 사역적 성령 세례와 구원적 성령 세례를 구분합니다. 즉 사역적 성령 세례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오순절 성령 세례로서 이미 구원받은 자가 사역을 위해서 성령이 임하여 그들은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영적 현상을 경험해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령 세례를 사역적 성령 세례라고 말합니다. 그 예로 베드로와 그 포함한 그 백이십 문도들은 모두 방언을 받고 베드로는 아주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것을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말한 성령은 구원과 관련된 성령이라기보다는 아주 경험적이고 사역적인 성령, 그러니까 Ministerial Holy Spirit이라고 이렇게 보는 견해입니다. 그 다음에 이 구원적인 성령 세례는 조금 전에 일러드린 대로 고린도서 십이 장 십삼 절 근거로 해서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성령 세례는 신자가 성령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구성이 된다는 의미로, 그런 의미이므로 고린도전서에서 말하는 성령 세례는 구원적 성령 세례라 라고 말한다는 그런 보는 그런 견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번째 이 주장들을 받아들이고 또 선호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성령 세례에 대한 이 논쟁은 사실 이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에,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성령 세례를 사역적 성령 세례로 보고 말씀을 전개해 나가면서 함께 우리에게 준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을 통해 준 메시지입니다. 사 절 말씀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여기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열두, 열한 제자를 모아놓고 얼마 안 가서 그 사역적 성령 세례 선물을 줄 테니까 그렇게 하라. 그런 조건이 있다. 그 조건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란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이 말에 한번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한 장소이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기 위해 갔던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삭의 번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친 곳입니다. 또한 예루살렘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올 곳으로 예언된 곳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이 장 삼 절, 미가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은 진리의 중심지로서 아주 그 신학의 터전으로서 중요한 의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바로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분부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으로부터 복음의 역사, 진리의 운동이 일어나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가? 아, 저는 여기서 이 말씀, 기록된 성경이 영적인 예루살렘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 하나님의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의 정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성령에 힘입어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려면, 살려면 우리는 진리의 중심이 되는 말씀에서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항상 말씀을 중심으로, 기준으로 그 속에 머무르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그 속에서 권능과 권세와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과 권세를 받고 살려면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나에게 개인적으로 주는 응답과 인도하심을 기다려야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말씀 속에서 살 때 영적인 파워가 형성되고 바른 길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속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충격을 받고 깨달음을 받습니다. 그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말씀 속에 능력의 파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말씀 속에서, 말씀 중심으로 그 속에서 머물러서 있어야 됩니다. 바른 복음이란 뭔가? 성경 복음입니다. 성경에 바탕 없는 복음은 바른 복음이 아닙니다. 바른 신학이란 뭔가? 성경 신학입니다. 성경에 바탕 없는 신학은, 성경을 벗어난 신학은 바른 신학이 아닙니다. 바른 신앙이란 뭔가? 성경 신앙입니다. 성경 속에 머물러 있는 신앙, 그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이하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하 말씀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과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오늘 본 말씀에서 우리 주님 하신 말씀을 통해서 주는 메시지입니다. 같은 사절 말씀인데 여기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고 하신 이 말씀, 이 말씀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기다리라 한 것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즉 약속하신 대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 인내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라 그런 말입니다. 이 성경을 보면요, 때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때가 참에, 때가 이르러, 때가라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이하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하였나이다. 하박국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여기서 말한 때는 다 하나님의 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기다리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주심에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때에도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기도의 응답에도 기다림의 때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림에도 기다림의 때가 필요합니다. 축복은 반드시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약속의 때를 기다리지 못해서 실수로 인해서 엄청난 결과를 초래한 몇 케이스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케이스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을 우러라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걸 참지 못하고 그 십 년 지나서도 아들이 없으니까 그 십 년을 그 조금 더 참지 못해서 결국은 첩을, 첩에서 난 그 이스마엘이 출, 출생함으로 인해서 그 결과로 이삭과 이스마엘에 인해서 지금까지 중동의 무슬림과 이스라엘과의 대결로 인해서 지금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울왕의 케이스입니다. 사울왕도 사무엘이 와서 번제를 드리라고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못 기다리고 그냥 자기가 제사를 집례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사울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실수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우리 생각으로 먼저 결정하고 먼저 나가다가 오히려 그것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고 더 돌아가고 또 그런 실수로 인해서 엄청난 결과를 초래할 그런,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보기에는 하나님의 때가 느린 것 같지만 하나님의 때가 온타임입니다. 가장 정확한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이 가장 정확한 때입니다. 온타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내와 기다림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인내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서둘주하고 기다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타임에 반드시 해결해 주시고 고쳐주시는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입니다. 고난은 길어도 기적은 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다림, 인내가 필요합니다. 오늘 사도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을 때 열흘 후에 성령으로 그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우리 인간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하시다가 결국에는 희생양으로서 화목제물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신 성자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뿐인 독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강끝쪽으로 이 땅에 내려보내셔서 그의 어깨에 너와 나 우리의 모든 죄를 걸머지우셔서 십자가 사형대에 사형시켜 주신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슬프고 외롭고 힘들 때는 위로해 주시고 약해서 쓰러졌을 때는 오셔서 이렇게 세우시며 우리의 구원과 행복과 축복의 성취를 위해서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교통, 보호, 위로 인도하심이 오늘 귀한 주님이 주신 메시지를 붙잡고 또한 살기로 작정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자녀손들과 사업과 직장과 사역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쏘로.